예레미야 9장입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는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 말씀 빨강 시작합니다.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으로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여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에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까지 하나님 말씀 빨강입니다. 빨강 네모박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빨강 시작합니다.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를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까지 빨강 네모 박스입니다. 10절. 내가 산을 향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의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예, 또 빨강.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어 측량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여기까지 빨강 네모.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빨강 시작합니다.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까지. 네모, 빨간 네모입니다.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또 빨강 시작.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통곡하는 시온의 패역한 백성들 보라갈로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까지 보라갈로입니다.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까지 빨강 네모 박스. 20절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냐. 또 빨강 시작합니다. 너는 이같이 말하라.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는 거죠. 아니, 그 예레미야 선지자 파랑 여호와의 말씀에 파란 갈로 시작해서 또 빨간 갈로 시작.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되리라. 빨간 갈로 하고 하셨느니라. 파란 갈로 끝냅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 박스 끝냅니다. 그러니까 22절이 빨간 네모, 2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빨강 시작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까지 빨강 네모. 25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빨강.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리 모든 민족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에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까지 하셨느니라. 빨강 네모. 10장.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빨강 시작합니다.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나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까지 빨간 네모 박스입니다.
그리고 6절 예레미야 이야기 파랑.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그들은 다 무너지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혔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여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연두 시작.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망하리라 하라. 망하리라까지 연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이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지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나니 이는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 말씀 빨강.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깨닫게 하리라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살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그러면서 또 선지자 기도입니다. 파랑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기까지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하였나이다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11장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 빨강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선지자 네가 말해라 하죠. 파란 갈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빨간 갈로 시작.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하나님 말씀 빨간 갈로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맹세 또 빨간 갈로 시작합니다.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까지 빨간 갈로 끝납니다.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또 빨간 갈로 끝납니다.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 그것을 증언하였느니라 까지 빨간 갈로 다시 또 끝나고 파란 갈로 같이 끝납니다.
증언하리라 하라. 여기까지 빨간 네모 끝납니다. 빨간 네모. 예, 그러니까 네모는 2절 너희는 부터죠. 너희는 부터 시작해서 5절까지 하라까지, 증언하였느니라 하라까지 빨간 네모 박스입니다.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레미야 선지자죠. 파랑 아멘 여호와여, 파랑 네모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또 빨강 시작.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또 선지자가 하는 거죠. 파랑 갈로와 빨간 갈로를 같이 시작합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빨간 갈로 끝납니다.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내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빨간 갈로 행하라. 빨간 갈로 명하여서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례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까지 빨간 갈로 파란 갈로 이렇게 끝납니다. 하라 하였느니라 하라까지 빨간 네모 박스가 끝납니다. 빨간 네모. 예, 9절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빨강 다시 시작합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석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 고기로 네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에 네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빨간 갈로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나무라 빨간 갈로 하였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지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9절부터 17절까지 빨강 네모. 18절도 이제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파랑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려 가는 순한 어린 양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패역한 백성들이 말합니다. 보라갈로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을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여기까지 보라갈랍니다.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게 보이리다 하더니 보이리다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18절 여호와께서부터 20절까지 파랑 네모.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에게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빨강 시작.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패역한 백성들이 말입니다. 보라갈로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까지 보라갈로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까지 빨강 네모. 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또 빨강 시작이죠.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이니라. 까지 하나님 말씀 빨강입니다. 네, 빨강 네모 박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